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강준입니다. 자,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. 정말 용기를 내서 섰어요. 정말 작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6,100명이라는 정말 많은 분들이 이강준의 가능성 발전소를 함께 시청해주고 함께 응원해주고 계시는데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정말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제가 꾸준히 공부할 수 있었던 건. 2019년 새해가 밝았는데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황금 돼지의 해잖아요. 기해년. 여러분들의 가정에 정말 황금 돼지처럼 아주 복된 일들만 가득 넘쳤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나 저와 같이 공부하고 있는 일본어, 올해는 좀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요. 또한 지금까지 서툴게 걸어왔던 일본어 실력이 확 향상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2019년도에는 목표가 참 많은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일본어 능력을 조금 더 향상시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2019년에는요, 제가 중계하고 있는 그 레이싱 경기장에서 정말 많은 일본 팬들과 함께 소통하고 또 일본 선수들과 자유롭게 인터뷰할 수 있는 그런 날이 꼭 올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을 할 거고요. 올해 또 일본 진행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일본에 직접 가서 제가 일본어로 진행을 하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. 그 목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금부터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작심삼일 되지 마시고요. 이강준의 씹어먹는 일본어와 함께 여러분이 생각했던 모든 일들 천천히 이뤄나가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 채널에서는 일본어 컨텐츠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제가 활동하고 있는 이야기들과 다른 이야기들을 이 채널에 모두 담을 테니까요. 많은 관심 한번 부탁드리겠고요. 저의 사랑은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그리고 댓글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로 함께 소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언제나 행복이 쭉!